오늘은 연구회 벌통의 특징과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요, 요 제품은 셔터, 셔터식입니다. 이 구성은, 구성은 착륙판, 뭐 기존에 뭐 벌통도 착륙판 다 있고요. 요 셔터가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되는 각목이 하나 더 있고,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홈, 홈이 하나 더 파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요 하단부에 되는 그 각목을 이 방향이 아니고 아, 앞뒤 방향으로 어, 대줬습니다. 그 원인은 뭐냐면, 어, 이거는 셔터식은 위에는 여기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벌어짐을 좀 방지를 해줄 수 있는데, 기존의 그 벌통들은 앞에는 잡아주는 게 없어요. 이 각목이 어, 앞에서 소문 쪽 앞에서 보면 나란히 방향이기 때문에 옆으로 이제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틈새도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는 앞뒤로 각목을 앞뒤로 대줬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요 앞에서 한번 이걸로 잡아주니까, 잡아주고 위에서는 그 각목에 다시 한번 잡아주니까 뭐 특별하게 뭐 힘을 엄청나게 가하지 않으면 벌어질 일이 이제 거의 없고요. 어, 요건 보통 이제 착륙판은 그대로 우리 사용하는 대로 그대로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 평상시에는 요 위에 댄 각목 위에다 셔터를 이렇게, 어, 셔터를 내, 내리면 됩니다. 내리고 덧소문이 있으신 분들은 덧소문을 설치를 하고요. 뭐 도봉이 심하게 온다라고 하면 어, 그때는 이제 덧문까지 이제 설치를 하고요. 음, 그리고 요거 <clears throat> 됫박은 위에서 그대로 해서 밀어, 아, 이거는 아직 뭐 설치를 안 했기 때문에 밀으니까 아, 좀 떨어졌는데요. 어, 밀어, 밀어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 이동, 아, 도봉이 온다라고 하면, 물론 이제 덧소문이 있으신 분들은 뭐 덧소문 설치하면 되고요. 설치하면 되는데, 네, 덧소문이 없으신 분들은 이 셔터를 반대로, 반대로 끼, 끼고, 끼고 양쪽에 지금 이제 못이 준비가 안 됐는데요. 아이고, 이충침을 하나 벌었네요. 그래서 이충침 정도 두께 되는 결로 양쪽에 대놓고 눌러주면 양쪽에, 어, 높이는 대략 삼 점 오 센티미터, 아니 아니 삼 점 오 센티미터가 아니고, 어, 삼 점 오 밀리미터, 삼 점 오 밀리미터 해주면 양쪽이 이제 똑같이, 어, 똑같이 되겠죠? 음, 그러면 이제 양봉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양봉 작은 애들은 이제 들어갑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에도. 음, 그거 봐서 적당하게, 그거는 삼 점 오나 뭐 삼 점 육이나 이렇게 적당하게, 어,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음, 이동할 때, 이건 특히 이제 이동할 때 좋은 점이 뭐냐면, 어, 기존에 있는 벌통들은 이 묶다 보면 앞뒤가 옆으로는 뭐, 어, 잘 묶여지는데 앞뒤로 묶다 보면 이 합판, 합판 요게 앞에가 그 좀 세게 묶다 보면 여기가 부러지거나 뭐, 뭐 기스가 나거나 뭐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아, 뒤로 쭉 넣기, 놓, 놓다 보니까 어, 장시간, 장거리 아니면 이제 여름철 같은 뜨거운 때 움직이다 보면 안에가 엄청 덥습니다. 또 이동하다 중간에 한번 쉬, 쉬다 보면 벌들이 또 더더욱 막 움직이고 하면 그 삶아 죽는 경우가 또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때, 그런 때는 착륙판과 셔터를 반대로, 반대로 끼는 겁니다. 이번에는 어, 셔터를 안쪽에다 대주고요. 어, 물론 이거 덧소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면 안쪽으로, 안쪽으로 대, 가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끼면 셔터를 했을 때 여기서 걸리니까, 이렇게 걸려버리니까 이게 반대로 안쪽으로 가야 되겠죠? 없으신 분들은 이거 덧소문 없으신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이 정도만, 이 정도 되면 어차피 요, 요 구멍으로는 나올 수가 없고요. 막히, 막히니까. 그리고 묶을 때도 아까는 요 착륙판 이만큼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묶다 보면 뽀-, 어, 후여지고 뭐 그러는데, 지금은 이 안쪽에, 안쪽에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동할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덧소문하고, 아니 덧소문이라네, 착륙판하고 셔터문하고 이게 더 쑥 들어가지 않도록, 뭐 들어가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고 이거 딱 막아줘도 이게 셔터가 안에서 이제 안에서 이제 왔다 갔다 움직여도 상관없고요. 여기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요거 빠지지 않도록 여기만 뭐로, 어, 같이 뭐 타카를 박는다든가 하면은, 아, 안정이 되겠죠. 셔터는 이제 안에 있고, 그러면 안쪽에는 보시면 셔터 길이가 요 정도, 요, 여기서부터 보면 요 정도, 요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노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바람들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어느 회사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착륙판, 착륙판 이렇게 밀어 넣을 때 요, 요, 요 공간, 공간을, 어, 이 마지막까지 다 팠기 때문에 구멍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사이로 이렇게, 어, 이런, 예를 들어서 뭐 덧소문이나 착륙판 이렇게 떴다라고 하면 요 사이로 벌들이, 어, 많이 새어 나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그 공간 파는 거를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요. 요, 그러니까 요 두께 이십육 밀리미터보다 좀 안쪽 요 정도까지만 파놨어요. 요 홈을. 그러니까 뒤에, 어, 공간이, 벌 나올 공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됫박 같은 경우는, 아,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아, 저희 연구회 벌통은 좌대 단면적과 요 단면적과 됫박 단면적을 같이, 같이 해놨습니다. 어, 그 사유는 뭐냐면, <coughs> 어, 겨울에 월동 포장할 때, 어, 보통 다른 제품들은 기존에 있던, 어, 어느 회사 제품들은 이거 좀 사용감이 좀 있는 거, 있는 거긴 한데요. 밖에다 놔놨더니, 음, 벌들이 와서 응가를 많이 했네요. 요 지금 저 뒤쪽에 안 보이시지만 뒤쪽에 대각선으로 양쪽으로 맞추면, 양쪽으로 맞추면 앞에가 이만 공간이 떠서 이게 잘 빠져나오기도 하고요. 조금만 건드리면, 어, 뭐 쥐나 뭐 다른, 어? 뭐, 뭐 다른 것들이 건들면 잘 나오기도 하고, 이 공간도 상당히 벌어져 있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됫박보다, 어, 좌대가 이만큼씩 큽니다. 그러나 겨울에 월동포장 사료포대에 씌우다 보면 됫박까지는 잘 들어가는데 여기서 걸려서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그 겨울에 그 바늘구멍이 이제 바늘구멍 정도만 찬바람 들어가도, 어, 기온이 엄청나게 떨어지거든요. 안, 안쪽에는. 그러니까, 어, 저희 거는 그거를 동일하게 맞춰서 더 밑에까지 씌울 수 있도록 돼, 돼 있고요. 근데 다만 이제 셔터식은, 셔터식은 요, 요만큼은 됐기 때문에, 어, 더 길어서 요거는 좀 앞에, 앞에 부분은 다시 한번 잘라 주시긴 해야 됩니다. 앞에 부분은 뒤하고 옆에는 그대로 다 낄 수 있는 거, 그런 이제 특징이 돼 있고요. 음, 현재 요런 셔터식은 백구십, 백구십 여기만 현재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어, 이십이나 이삼오 필요하시면, 어, 그것도 셔터식으로, 어, 만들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셔터식으로 하다 보면 조금 더, 어, 한 번 더 가겠죠? 쫄대하고 파는 거하고 합판하고 조금 더, 어, 어, 이게 아무래도 수작업을 하다 보면 이게 우리나라는 이제 인건비가 상당히 문제가 되고요. 음, 어, 됫박 그냥, 예, 셔터식 말고, 어, 여다지식 같은 경우는 앞뒤가, 앞뒤가 뭐 이거 앞으로 본다면 똑같습니다. 정, 그 정사각형으로 그대로 돼, 돼 있고요. 이십이나 이삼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료포대 가지고는 그건 안 되겠죠. 그, 그, 가을쯤에, 어, 전용으로 만들, 저, 씌울 수 있는, 예, 그러니까, 아, 포장재, 포장재를 이제 별도로 한번 주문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이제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어, 뭐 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어, 질문을 해주시면 어, 어, 설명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요 됫박, 아, 거기 하나가 설명을 안 드렸나 보네요. 요 각목, 각목을 다른 데는 보통, 음, 앞에서, 소문 앞에서 보면, 어, 십일자로 나란히 방향으로, 어, 많이, 많이 됐는데, 저희 거 같은 경우는, 어, 이십이나 이삼오도 마찬가지고 앞에서, 앞에서 보면, 어, 앞뒤 방향으로 그렇게 됐습니다. 왜, 왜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 셔터식은 위에도 한번 잡아주니까 이제 벌어지진 않는데, 옆으로 되면 좀 위에 무겁거나 비 오거나 그러면 이 문이 더 앞뒤로 이제 벌어집니다. 벌어지면 공간이 또 그만큼 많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앞뒤로, 어, 되면서 요 나무와 밑판, 밑판을 같이 잡아주니까 뭐 굉장히 큰 힘을 가지 않으면 벌어지지 않겠죠. 어, 그리고, 음, 앞뒤로 되면 뭐 분봉시켜나 뭐 그럴 때 벌들이 이 안쪽으로 괜히 굉장히 막 몰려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 지금 올-, 몰려 들어가려고 하더라도 공간이 이 정도밖에 안 되겠죠, 앞뒤로는. 그래서 패대기 쳐서 넣고 할 때도 그냥 앞에다 떨어뜨리면 지들이 알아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 올라가겠죠. 그렇지 않으면 이게 앞뒤로 돼 있으면 이 뒤, 이 밑으로도 잔뜩, 어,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이제 패대기 칠 때 공간을 막아서, 어, 막아서 이제 안쪽으로 못 가게 할 수도 있지만, 뭐, 음, 한번 처음에 이렇게 해놓으면 뭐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어, 대박식, 어, 대박의 셔터, 셔터식, 어, 좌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유튜브는 이제 그동안 이제 조금 이제 못 올렸는데요. 어, 벌들 이제 활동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종종 올릴 거고요. 어, 오시면은, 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도, 도움이 될 거고요. 이런 제품들은 토종벌 연구회, 어, 연구회에서도 보실 수 있고, 음, 네. 토종벌 연구회 내에서도 쇼핑몰 바로가기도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어, 이 제품 말고도 좀, 어, 여러 가지 이제 구비해서, 어, 업로드 하고 있으니까요. 시간 되시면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뭐 개선해야 될 점이라든가 뭐 그런 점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어, 가능한 한 반영되도록 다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